당신은 정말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고 있는지 궁금하신가요? 이것은 충만한 영적 삶을 추구하는 모든 사람의 가장 큰 소망 중 하나이자 대답하기 가장 어려운 질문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당신의 발걸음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삶을 위해 마련하신 계획과 일치합니까? 아니면 당신은 옳은 것처럼 보이지만 당신의 신성한 목적에서 멀어지게 하는 길을 따르고 있습니까? 진실은 하나님의 뜻 중심으로 산다는 것은 어려움이 없는 삶이 아니라 방향과 평화와 의미가 있는 삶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는 그분의 뜻을 구할 뿐만 아니라 그것을 따르고 있는지 확인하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바로 이 영상이 중요한 이유입니다. 오늘은 당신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여섯 가지 분명한 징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러한 징후는 당신의 비전을 변화시키고 믿음을 강화하며 오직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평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징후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기 전에 여러분을 우리 커뮤니티에 초대하고 싶습니다. 채널을 구독하고 벨을 활성화하고 이 메시지가 필요한 모든 사람에게 이 비디오를 공유하세요. 함께라면 우리는 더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러한 표적을 식별하고 주님과의 동행을 더욱 깊게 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결국 우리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곳에 정확히 있다는 것을 아는 것보다 더 큰 성취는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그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모든 그리스도인의 목표이지만 이 여정이 항상 명확하거나 쉬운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종종 선택의 길을 잃으며 어느 길을 택해야 할지 확신하지 못하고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나는 내 결정으로 진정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있습니까? 나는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계획하신 목적을 따르고 있습니까? 이러한 의심은 흔한 일이며 우리의 믿음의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성경에는 비슷한 어려움을 겪었던 사람들의 예가 나옵니다. 예를 들어 요나는 니느웨로 가라는 하나님의 직접적인 부르심을 받았지만 자신의 뜻을 따르기로 선택하고 반대 방향으로 도망갔습니다. 그의 불순종으로 인해 그는 거의 목숨을 잃을 뻔한 폭풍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고 다시 하나님의 뜻에 일치시킨 후에야 그는 평안과 목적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이 예는 우리가 신성한 계획에서 벗어날 때 피할 수 있는 혼란과 불안에 직면하게 되는 경우가 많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반면에 하나님의 뜻을 따르다가 핍박과 투옥과 상상할 수 없는 어려움을 겪은 바울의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빌립보서 네 장에서 나는 어떤 상황에서도 만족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라고 말하면서 자신의 경험을 성취와 기쁨의 여정으로 묘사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뜻 중심에 있다는 것은 문제가 없다는 뜻이 아니라 오히려 모든 이해를 초월하는 평안이 있음을 의미한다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것이 왜 그토록 어려운가? 가장 큰 도전 중 하나는 우리 자신의 욕망과 우리를 둘러싼 외부 목소리의 영향입니다.
우리는 사회적, 가족적, 개인적 기대에 휩싸여 있으며 이로 인해 우리가 올바른 길을 가고 있다고 믿게 될 수 있지만 실제로는 우리 자신의 계획을 따르고 있습니다. 더욱이 많은 사람들은 어려움이 없는 것과 하나님의 뜻을 혼동합니다. 그들은 장애물에 직면하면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형성하시고 그분께 더 가까이 다가가시기 위해 시련을 사용하신다는 것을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로마서 여덟 장에서 우리는 하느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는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점을 배웁니다. 여기에는 우리가 그 과정에서 직면하는 어려움도 포함됩니다. 하나님의 뜻은 그분의 말씀과 결코 분리되지 않는다는 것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성경은 우리 삶을 향한 그분의 계획을 분별하는 주요 지침입니다. 우리가 성경 원칙에 어긋나는 결정을 내릴 때 우리는 하느님의 목적에서 멀어지고 있음을 확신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순종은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기 위한 중요한 요소이며 이 내용은 이 영상의 뒷부분에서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멈춰서 생각해 보십시오. 당신의 삶이 하나님의 뜻과 조화를 이루고 있다고 느끼십니까? 아니면 뭔가 이상하다는 것을 나타내는 우려와 의심을 다루고 있습니까? 이러한 질문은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표징을 식별하기 시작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가장 어려운 상황에서도 당신에게 찾아오는 설명할 수 없는 평화를 경험해 본 적이 있습니까? 이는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고 있다는 가장 큰 증거 중 하나입니다. 이 평화는 문제가 없는 것이 아니라 빌립보서 네 장에 언급된 것처럼 하나님이 주관하신다는 흔들리지 않는 확신입니다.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우리가 하나님의 뜻 밖에 있을 때 우리는 종종 염려와 의심과 괴로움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반면에 신성한 계획을 따름으로써 우리는 어려움에 직면할 때에도 깊은 평온함을 경험합니다. 이 진정한 평화와 단순한 순간적 위안을 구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평화는 우리 삶 속에 그분이 임재하심으로 유지되지만 일시적인 위로는 더 쉬워 보이지만 우리를 신성한 목적으로 인도하지 않는 선택의 결과일 수도 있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의 모범을 보십시오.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실 위기에 처하셨으나 아버지께 모든 것을 맡기시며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이다라고 기도하셨습니다. 초기의 고통에도 불구하고 그분은 하나님의 목적을 성취하기 위한 힘과 평안을 찾으셨습니다. 이는 내면의 평화가 우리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곳에 있다는 분명한 표시임을 보여줍니다. 이 내면의 평화를 찾기 위해 기도와 말씀 묵상의 시간을 따로 떼어놓으십시오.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평안을 느끼고 있는가, 아니면 단지 일시적인 안도감을 느끼고 있는가, 라고 자문해 보십시오.
당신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고 있다는 또 다른 중요한 표시는 희생이 필요할 때에도 그분의 말씀에 기꺼이 순종하려는 의지입니다. 성경은 우리를 하나님의 목적으로 인도하는 지도이며 그에 맞춰 선택을 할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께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이에 대한 강력한 예입니다. 하나님께서 본토를 떠나 지시할 곳으로 가라고 부르셨을 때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의심 없이 순종했습니다. 그의 믿음과 순종은 그가 많은 민족의 아버지가 될 것이라는 약속을 가져왔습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항상 쉬운 것은 아닙니다. 포기와 용기가 필요할 수 있으며 심지어 다른 사람의 기대에 어긋나는 일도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순종의 행위는 요한복음 열네 장에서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믿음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당신의 결정을 검토하고 그 결정이 성경적 원칙을 반영하는가? 라고 질문하십시오. 그렇지 않다면 하나님께 인도를 구하고 길을 조정하십시오. 하나님은 성경, 사람, 상황, 심지어 마음의 인상을 통해 다양한 방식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러한 영적인 확인은 우리가 올바른 길을 가고 있다는 분명한 신호입니다. 기드온의 이야기는 이에 대한 주목할 만한 예입니다. 그는 자신이 이스라엘 군대를 이끌어야 함을 확증해줄 분명한 표징을 하나님께 구했고, 하나님은 인내와 보살핌으로 그의 요청에 응답하셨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의심을 이해하시고 우리를 강화시키기 위해 기꺼이 확증을 주신다는 사실을 가르쳐 줍니다. 그러나 무엇이 하나님에게서 오는지, 무엇이 우리의 감정이나 외부 영향의 결과일 수 있는지 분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모든 참된 확증은 하나님의 말씀과 조화를 이루며 평화를 동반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주시는 확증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달라고 기도하십시오. 당신이 그분에게서 왔다고 생각하는 상황이나 말씀을 공책에 적고 그것을 성경과 비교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뜻의 중심에 있다는 것은 우리 삶에서 맺는 열매에 반영됩니다. 갈라디아서 다섯 장에서는 성령의 열매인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를 가르칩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일치할 때 이러한 열매는 자연스럽게 나타납니다. 우리의 행동, 말, 태도는 그리스도의 성품을 반영하기 시작합니다. 반면에 우리가 하나님의 뜻 밖에 있으면 분노, 시기, 낙담과 같은 부정적인 열매가 지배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당신의 과일이 주변 사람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가? 그것들은 당신의 삶과 다른 사람들의 삶의 교화를 가져오는가? 이러한 성찰은 당신이 신성한 뜻의 중심에 살고 있는지를 이해하는 데 중요합니다.
당신의 삶에서 당신이 생산한 것이 무엇인지 분석하십시오. 성령의 열매가 부족하다는 것을 알게 된다면 하나님께 당신의 마음을 빚으시고 당신의 행실을 조정해야 할 부분을 보여달라고 구하십시오. 하나님은 특정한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독특한 은사와 재능을 가지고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 우리가 그분의 뜻 가운데 살아갈 때 이 은사는 그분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의 왕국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데 사용됩니다. 에스더의 이야기는 감동적인 예입니다. 그녀는 이 때를 위하여 왕후의 자리에 앉았고 자신의 영향력을 발휘하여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했습니다. 에스더는 자신의 지위가 단지 자신의 유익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목적을 성취하기 위한 것임을 인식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의 중심에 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손에 맡기신 것을 사용하여 변화를 가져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직장, 가족, 사역 또는 기타 삶의 영역에서 나타날 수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봉사하기 위해 내 재능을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가? 라고 자문해 보십시오. 당신을 향한 그분의 구체적인 목적을 보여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하십시오. 마지막으로 당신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고 있다는 강력한 표시는 믿음과 인내로 시련에 맞서는 능력입니다. 하나님은 결코 쉬운 여행을 약속하지 않으셨지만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욥의 이야기는 가장 극심한 역경 속에서도 굳건함을 유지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가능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그는 모든 것을 잃었지만 믿음을 잃지 않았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그를 회복시켜 주시고 풍성히 축복해 주셨습니다. 어려움에 직면한다고 해서 당신이 하나님의 뜻 밖에 있다는 뜻은 아닙니다. 오히려 이러한 시련은 믿음을 강화하고 성품을 형성하는 데 자주 사용됩니다. 폭풍 속에서 우리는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는 법을 배웁니다. 어려울 때 하나님께서 당신의 삶 속에서 일하고 계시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야고보서 한 장을 묵상하십시오. 너희가 여러 가지 시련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오름이 인내를 이루는 줄 앎이니라. 지금까지 우리가 배운 모든 것을 생각해보고 이러한 진리를 우리 삶에서 어떻게 실천할 수 있는지 생각해보세요. 하나님의 뜻의 표징을 식별하는 방법을 아는 것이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우리는 그 뜻에 따라 기꺼이 행동해야 합니다. 우리가 본 여섯 가지 표징, 즉 내면의 평화, 말씀에 대한 순종, 영적인 확증, 성령의 열매, 신성한 목적, 시련에서의 인내는 우리의 발걸음을 안내하는 나침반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이 나침반은 우리가 그것을 따르기로 결정한 경우에만 유용합니다. 어쩌면 당신은 말하기는 쉽지만 실천하기는 어렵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사실이다.
하나님과 동행하려면 헌신과 믿음, 그리고 우리 자신의 계획을 포기하려는 의지가 필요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여정에서 혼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령을 우리의 보혜사와 인도자로 주셨고, 우리가 옳은 것을 분별하도록 항상 도와주실 준비가 되어 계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묵상하는 것은 우리가 자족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는 겸손의 자리로 우리를 이끈다. 예레미야 스물아홉 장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상기시켜 주십니다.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가 바라는 뜻을 이루려 하는 생각이니라. 이것을 아는 것은 우리의 삶을 그분의 손에 완전히 맡기고 그분의 계획이 항상 더 낫다는 것을 신뢰하는 자신감을 줍니다. 이제 저는 여러분의 하루 중 몇 분을 시간을 내어 여러분이 어떻게 살아왔는지 생각해 보도록 초대하고 싶습니다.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평안을 느끼고 있는가? 나는 결정을 내릴 때 말씀에 순종하고 있는가? 나는 내 삶에서 성령의 열매를 보고 있는가? 나는 믿음과 용기로 나의 목적을 추구하고 있는가? 이러한 질문은 당신의 영적 여정에 중요한 변화를 가져오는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향해 우리가 취하는 모든 발걸음은 우리를 그분께 더 가까이 다가가게 하며 오직 그분만이 주실 수 있는 목적 의식과 성취감으로 우리를 채워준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시편 기자는 시편 서른일곱 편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고 그를 의지하면 나머지를 그가 이루시리라. 마지막으로 어려움이 닥쳐도 포기하지 말라고 당부하고 싶습니다. 당신이 신실함을 유지하는 매일은 하나님과의 동행에서 성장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도전으로 인해 낙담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그들이 당신의 믿음을 강화하게 하십시오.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매 순간 우리와 함께 계시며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시고 우리가 그분의 뜻 가운데 살도록 도우십니다. 당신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고 있는지 알아볼 수 있는 여섯 가지 표징을 배웠으니 이제 행동해야 할 때입니다. 단지 이러한 진리를 듣고 동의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그것들을 매일 당신의 삶에 적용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그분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는 목적과 평안과 열매가 가득한 삶을 경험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첫걸음을 내딛도록 도전하고 싶습니다. 이 영상에서 우리가 논의한 징후에 비추어 당신의 삶을 분석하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영적으로 성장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영역의 목록을 작성하고 기도로 하나님께 인도를 구하십시오. 하나님은 당신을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고 싶어 하시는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이심을 기억하십시오.
당신은 위대한 일에 부르심을 받았고 당신이 취하는 믿음의 모든 단계는 당신을 위한 하나님의 완전한 계획에 한 걸음 더 다가가는 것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사는 것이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가장 큰 축복이라는 진리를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우리의 길을 주님께 맡기고 그분의 계획을 온전히 신뢰할 때 그분은 우리를 비교할 수 없는 평안과 목적과 기쁨이 있는 곳으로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은 결코 당신을 잊지 않으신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가장 어려운 시기에도 그분은 당신의 유익을 위해 일하고 계십니다. 로마서 여덟 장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고 기록된 바와 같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신앙의 여정을 결코 포기하지 말라고 격려하고 싶습니다. 그분이 항상 당신 곁에 계실 것임을 믿으며 온 마음을 다해 계속해서 하나님을 찾으십시오. 당신이 지금 어디에 있든 하나님은 당신의 삶을 위한 완벽한 계획을 갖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분이 요구하시는 것은 당신이 겸손과 신뢰를 가지고 그분께 항복하는 것뿐입니다. 마치기 전에 여러분이 묵상할 수 있는 메시지를 남기고 싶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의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잠언 세 장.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삶에 영감의 원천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채널을 좋아요하고 공유하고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우리는 함께 이 믿음의 여정에 있으며 나는 매주 여러분이 영적으로 성장하도록 돕기 위해 여기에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삶과 가족을 크게 축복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영상까지.